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 회 기출되었던 문제들 중에서 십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다음은 자바 코드이다. 출력 결과를 쓰시오. 자, 자바 코드에서 클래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parent 클래스가 있고 child 클래스가 있고, 그리고 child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parent 클래스를 상속받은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메인 클래스가 있는 거고, 자, 그리고 parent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static한 공유하고 있는 total이라고 하는 그런 변수가 있게 되는 거고, v라고 하는 그런 변수가 하나 있는 거고, 생성자가 있고 method가 있고, 자, child 같은 경우에는 parent를 상속받고 있고 v라고 하는 변수하고 그리고 생성자가 있고 그리고 여기 show value라고 해가지고 method가 있게 되는 거죠. 요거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override 이게 뭐예요? 얘는 annotation이라고 하는 건데 그냥 오버라이딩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큰 의미 없어요. 그냥 얘는 지우고 그냥 보셔도 아무 상관이 없다. 자, 그리고 이 문제에서 저는 parent에 뭐가 들어가 있고 child에 뭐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분석하고 연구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바 문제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거는 public static void main 요 영역이 되는 거죠. 이 public static void main이라고 하는 게 child에 있건 아니면 parent에 있건 가장 먼저 찾아야 되는 부분은 여기 있는 public static void main 영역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읽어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좌측이 parent 클래스가 되는 거고 우측이 child 클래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다 표현하면 좋겠지만은 아무래도 여기 있는 PPT 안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있기 때문에 나눠 가지고 여기 있는 parent 클래스, 여기 있는 child 클래스, 여기가 이제 public static void main 영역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public static void main부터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라고 했느냐? new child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child라고 하는 이런 instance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했을 때는 자, 예를 들어서 A, A는 new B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instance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여기서 상속 관계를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를 가지고 상속 관계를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에이에이는 이거는 어떤 형태로 만든 어떤 변수이냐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지, 실제로 중요한 건 new B, 실제로 생성되는 여기 있는 B라고 하는 그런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 그냥 instance 변수를 만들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냥 new child 해가지고 child로 이렇게 생성을 이렇게 보내게 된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상속관계를 어떻게 판단을 해요? 상속관계를 판단하는 거는 A, A는 new B이다 이거를 가지고 상속관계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생성자 new child잖아요. child로 가요. child로 갔는데 얘가 extends를 했어. 그러면은 여기 있는 extends가 어떤 클래스를 가리키고 있느냐 이거를 가지고 상속관계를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어떤 형태로 누가 생성이 되었고 이거를 가지고 상속관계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생성자를 기준으로 해당하는 클래스로 갔단 말이에요. 해당하는 클래스가 extends를 했는지, 그러면 상속관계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 앞에 있는 어떤 형태로 만들어지는지 얘를 가지고 상속관계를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여기 있는 생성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해당 생성자의 클래스가 extends를 했는지 요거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여기에 어떤 instance가 만들어졌겠죠. 그냥 얘를 동그라미로 할게. 자, 동그라미로 했고 여기는 child 클래스로 이렇게 넘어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child 클래스에서 extends를 했느냐? 어, extends를 했단 말이에요. parent를 extends를 했고 그럼 생성자를 봐야 되는 거죠. 생성자가 있으니까 생성자를 딱 봤는데 부모를 명시하고 있지 않네. 부모를 명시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인자 없는 생성자를 이렇게 호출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일단 생성자 호출하기 전에 일단 변수들부터 한번 세팅을 해도록 할게요. 자, 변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속관계가 있기 때문에 부모가 가지고 있는 total하고 브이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 있는 total 같은 경우에는 모든 instance들이 공유하고 있는 static한 그런 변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그라미라고 하는 이런 instance가 있는데 얘네들 다른 것들이 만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다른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런 모든 instance들이 공유할 수 있는 total이라고 하는 그런 total이라고 하는 그런 변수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여기에 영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얘는 프로그램이 시작하게 되면은 상속 관계를 딱 판단해 가지고 일단 메모리상에 싹 올려버리게 되는 거니까 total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동그라미라고 하는 instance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부모가 가지고 있는 parent가 가지고 있는 여기에 있는 V 값하고 그 다음에 자식도 있단 말이에요. 자식, 자식 child가 가지고 있는 V 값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생성자 태우는 거예요. 자, child라고 하는 생성자를 딱 갔는데 여기에서는 부모를 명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인자 없는 생성자 여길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때 parent라고 하는 인자 없는 생성자로 딱 들어가게 되면은 이때 여기에 있는 멤버 변수 브이의 일 값을 이때 여기다가 세팅을 딱 해주게 되는 거예요. 부모의 parent의 V 값에 일 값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게 된다. 초기 값이 이렇게 할당이 되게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인자 없는 생성자를 이렇게 수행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total에다가 누적산할 건데 여기 있는 total은 어떤 total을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instance들이 공유를 하고 있는 여기 있는 공유하고 있는 static한 변수 total이라고 하는 요 변수에다가 v 플러스 플러스 해가지고 플러스 플러스 v 해가지고 그러니까는 v 값을 먼저 일 증가시켜가지고 v는 두 개가 있어요. parent에도 V가 있고 child에도 V가 있는데 어떤 V를 얘기를 하게 되는 거냐. 지금 해당하는 생성자가 수행되고 있는 그 클래스의 V가 있으면 여기에 있는 값을 일 먼저 증가를 시키겠다. 아까 일로 이렇게 초기화를 시켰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일 값을 증가시켜가지고 여기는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라고 하는 값을 total에 있는 값하고 두 개를 더하겠다. 영하고 이하고 더해가지고 여기에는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느냐? 그 다음에 show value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show value 같은 경우에는 부모에도 show value가 있고 자식에도 show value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오버라이딩 된 형태이고 생성자를 기준으로 new child라고 하는 생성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오버라이딩 한 거, 여기에 있는 show value를 이렇게 호출해 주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라고 했느냐? total plus는 total 곱하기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total 곱하기 이를 먼저 해야 되는 거죠. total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child에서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모가 가지고 있는 모든 instance들이 공유하고 있는 static한 total, 여기에 있는 값 이하고 이하고 곱해가지고 이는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있는 값은 여기에서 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원래 있던 이하고 여기 있는 사하고 두 개를 더해가지고 육이라고 하는 값을 total에다가 집어넣겠다. 그러니까 total의 값은 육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기 있는 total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instance들이 공유하고 있는 static한 변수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 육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여기서 show value까지 해가지고 여기는 부모의 show value를 호출하는 게 아니라 자식이 가지고 있는 show value를 이렇게 호출해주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생성자를 기준으로 최종적으로 오버라이딩 한 거를 호출해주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부모의 생성자가 끝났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부모의 생성자가 끝나게 되는 거고 이제 자식 생성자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때 이때 여기에 있는 자식의 V값 여기에 십이라고 하는 게 초기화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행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V plus는 이다. 요거는 V가 두 개 있단 말이에요. child에도 V가 있고 parent에도 V가 있다. 이때 어떤 V를 얘기하느냐? 지금 여기 있는 child라고 하는 생성자가 호출되고 있는 그 클래스에, child 클래스에 V 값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없으면 만약에 없으면은 부모가 가지고 있는 여기 있는 V 값, 여기 있는 V 값을 참조를 하게 될 건데 지금 여기서는 V라고 하는 값이 child 클래스에 있단 말이에요. child 클래스에 있기 때문에 여기 십이라고 하는 값으로 초기화를 시켰고 여기에다가 이를 더하겠다라고 하니까 여기 값이 십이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느냐? total plus는 V 플러스 플러스 했단 말이에요. 요거는 V 값을 먼저 참조를 하게 되는 거죠. 어떤 V 값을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child가 가지고 있는 V 값, child가 가지고 있는 V 값은 십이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요 위에서 십이로 바뀌었고 여기에 있는 십이 값을 total에다가 누적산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total에 원래 얼마 값 들어가 있어요? 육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육 더하기 십이 해가지고 열여덟이라는 값을 여기 있는 total에다 집어넣게 되는 거고 여기에 열여덟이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느냐? 여기서 show value 했단 말이에요. show value 같은 경우에는 부모에도 show value가 있고 자식에도 show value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생성자를 기준으로 가장 최종적으로 오버라이딩 한 거, 만약에 여기서 자식에서 show value가 없으면은 부모의 show value로 호출하게 될 건데 지금은 child에서 show value라고 하는 걸 오버라이딩 했기 때문에 지금 자식이 가지고 있는 여기 있는 show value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 total 곱하기 이를 한다. 십팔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은 얘는 삼십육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이 되는 거고 원래 있던 열여덟하고 두 개를 더하게 된다. 십팔하고 삼십육하고 더하게 되면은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팔, 구, 십, 사가 되는 거고 일 올라가고 삼, 사, 오가 되는 거고 오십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total에다가는 오십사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해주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식의 생성자도 끝났단 말이에요. 자식의 생성자가 끝났으니까는 이제 생성자 부분은 다 끝난 거죠. 그러면은 생성자 끝났으니까는 요 다음으로 이렇게 넘어와야 되는 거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가지고 parent의 total 값이다. 지금 total이라고 하는 거는 static한 변수이기 때문에 얘는 instance 명점 변수 이렇게 안 해도 돼요. 클래스명 변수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에요. 얘는 static한 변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parent가 가지고 있는 total 값이다. parent가 가지고 있는 공유하고 있는 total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 있느냐? 오십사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오십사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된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출력을 해주게 되면은 오십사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instance 명이 없지만은 해당하는 new child 해가지고 만들어지는 그 instance에는 parent의 V에 이 값 들어가 있고 child의 V에 십이 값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 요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위에 parent니까 parent 뭐 A는 A는 new child, 자, 이런 식으로 생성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럼 동일하게 움직여요. 이렇게 다 동일하게 움직이게 되는 건데 만약에 A 점 V 했어요. A 점 V를 출력했어요. 그럼 뭘 출력하게 된다? 이 A라고 하는 거는 parent 형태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준이 parent가 되는 거죠. parent의 V값 이를 출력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child A는 new child이다. 이것도 동작 방식은 똑같아가지고 값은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그때 A의 V이다 라고 했으면은 이 앞에 있는 형태가 child이기 때문에 child가 가지고 있는 V 값 십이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같이 알아두시는 게 좋다. 자, 어쨌든 여기서는 total 값만 출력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출력되는 결과는 오십사라고 하는 그런 결과값이 출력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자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생성자가 들어가고 오버라이딩이 들어갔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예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 출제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꼭 맞춰줘야 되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